어둑한 새벽, 서울의 대형병원 복도는 적막만이 흐른다. 간호사 윤수연은 브이아이피 병실 앞에서 휴대폰을 붙들고 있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아버지의 심장 수술비 팔백만 원이 필요하다는 어머니의 말에 수연은 현실에 망연자실한다. 월급으론 도저히 감당 못할 금액이었고 복도에 그녀의 한숨이 울려 퍼졌다. 병실 안에는 오십 대 중반의 남자 환자 정재훈이 누워 있었다. 그는 간 질환으로 신분을 숨기고 입원 중이었다. 면회객도 없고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며 조용히 투병만 하고 있었다. 밖을 내다보던 그의 눈에는 삶의 아이러니가 엿보였다. 자신은 돈이 많지만 의미도 없이 수연은 절박하게 돈을 찾아 헤맸다. 그날 밤 근무를 마친 수연은 병실로 들어섰다. 걱정으로 가득 찬 그녀의 얼굴을 정재훈은 조용히 바라봤다. 정재훈은 침대 옆 서랍에서 두툼한 봉투를 꺼내 그녀에게 건넨다. 천만 원. 수연의 눈이 커졌다. 아버지 수술비와 생활비가 해결되는 액수였다. 하지만 정재훈의 시선 속에는 죽음을 앞둔 남자의 마지막 간절함이 엿보였다. 수연의 손은 떨렸고 간호사로서의 윤리와 여자로서의 자존심 사이에서 치열한 고민에 빠진다. 아버지의 생명이 걸린 순간 수연은 봉투를 받아들인다. 그 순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뀐다. 병실 문을 잠근 뒤 두 사람은 더 깊은 시간을 함께하게 된다. 수연은 간호사복의 첫 번째 단추에 손을 올렸다. 손가락이 떨려서 단추를 풀기가 쉽지 않았다. 수연은 하나씩 단추를 풀어나갔다. 하얀 간호사복이 서서히 벗겨지면서 수연의 어깨선이 드러났다. 재훈은 침을 삼키며 수연을 바라봤다. 병으로 쇠약해진 몸이지만 남자로서의 본능은 여전했다. 창밖의 달빛이 수연의 몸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다. 재훈은 천천히 일어나 수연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수연의 손을 잡았다. 수연의 손이 차갑게 떨리고 있었다. 재훈의 손이 수연의 어깨를 타고 내려갔다. 수연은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침대 위에서 두 사람의 몸이 겹쳤다. 재훈의 손길이 수연의 몸 곳곳을 탐색했다. 수연은 눈을 꽉 감고 참았다. 하지만 점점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다. 재훈의 섬세한 애무에 수연의 몸이 달아오르기 시작했다. 수연의 입에서 작은 신음이 새어나왔다. 병실 안에는 두 사람의 뜨거운 숨소리와 신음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새벽이 되어서야 모든 게 끝났다. 수연은 서둘러 옷을 정리하며 병실을 나서려 한다. 그러나 정재훈의 눈빛에는 단순한 욕망이 아닌 생명력을 되찾은 듯한 빛이 감돈다.
그 다음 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다. 정재훈의 건강이 눈에 띄게 회복되기 시작한 것이다. 밤새 진통제에 의존하던 환자가 아침에는 식사를 해치운다. 혈액 검사 수치도 현저히 개선되고 의료진은 그의 회복이 기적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다. 수연 역시 그 변화에 놀란다. 며칠이 지나자 정재훈은 다시 진심을 담아 부탁한다. 이전처럼 돈이 아니라 자신에게 생명력을 가져다준 수연의 손길이 다시 필요하다고. 수연은 거절하려 하지만 결국 그의 요청을 받아들인다. 이번엔 서로를 더 이해하며 자연스럽게 위로하고 치유하는 관계로 발전한다. 두 번째 만남 이후 그의 건강은 더더욱 좋아진다. 의료진들은 그의 회복을 두고 연일 회의를 해도 답을 내리지 못한다. 정재훈은 조금씩 자신의 외로웠던 지난날과 허무함을 수연에게 털어놓으며 그녀도 그가 단순한 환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된다. 두 사람 사이엔 점점 깊은 신뢰와 교감이 형성된다. 정재훈에게 수연은 유일한 위로이며 수연에게 정재훈은 절실한 감사의 대상이다. 어느새 단순한 거래를 넘어 특별한 감정이 싹트게 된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재훈의 몸은 꾸준히 회복되고 병실에서 두 사람은 조용히 손을 잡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진다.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입원 두 달 만에 정재훈은 외출 허가를 받는다. 그는 수연에게 병원 밖에서 만나자고 제안한다. 망설이던 수연은 결국 그의 제안을 받아들인다. 저녁 공원에서 만난 정재훈의 모습은 병원복이 아닌 품격 있는 남성 그 자체였다. 두 사람은 조용한 카페로 향한다. 병원이 아닌 일상적인 대화를 주고받으며 한강 둑길을 걸으며 첫 키스를 나눈다. 수연은 그 순간 단순한 거래에서 시작된 관계가 진짜 사랑임을 인정하게 된다. 이제 두 사람은 환자와 간호사가 아닌 조금은 평범한 남녀로서 서로에게 빠져든다. 병원으로 돌아온 뒤에도 그들의 만남은 더욱 깊어진다. 수연은 정재훈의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가까이서 지켜보며 뿌듯함을 느낀다. 정재훈 역시 그녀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며 세상에 무엇보다 수연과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둘 사이의 남다른 관계는 곧 병원 내의 소문거리로 떠오른다. 동료 간호사들과 수간호사가 수연을 의심하며 경계의 눈초리를 보낸다. 정재훈도 이를 알지만 수연을 포기할 수 없다. 그리고 퇴원 당일 병원에 갑작스러운 혼란이 찾아온다. 고급 승용차, 검은 양복의 경호원, 기자들, 그리고 회장님이라 불리는 정재훈. 수연은 충격에 휩싸인다. 그녀가 사랑한 평범한 환자는 거대한 재벌 그룹의 회장이었던 것이다. 병원 전체에 소문이 번지고 수연은 완전히 다른 세상에 던져진다. 수간호사는 그녀에게 환자와의 부적절한 관계를 엄중히 경고한다.
정재훈은 퇴원 후 호텔에서 수연을 만나 자신의 정체에도 변하지 않은 사랑을 호소한다. 하지만 수연은 흔들린다. 둘 사이에 넘기 어려운 신분 차이에 좌절한다. 그때 정재훈은 뜻밖의 결정을 내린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회장직에서 물러난다는 것. 모든 재산을 가족에게 넘기고 평범하게 수연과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밝힌다. 수연은 처음엔 거절하지만 정재훈의 순수하고 강인한 사랑 앞에 결국 마음을 연다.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정재훈은 회장직에서 물러난다. 동생에게 회사 경영권을 넘기고 수연과 함께 제주도의 작은 마을에 정착한다. 수연은 보건소에서 일하며 정재훈은 작은 사업을 시작한다. 옛날의 화려한 삶과 비교할 수 없지만 두 사람은 완벽한 행복을 누린다. 매일 바다를 보며 산책하고 소박한 결혼식으로 삶을 함께한다. 정재훈은 카페를 차려주고 수연은 따뜻한 커피로 동네 사람들에게 보람을 느낀다. 둘의 사랑은 고난과 편견, 신분과 돈을 모두 뛰어넘어 가장 순수한 모습으로 완성된다. 병실에서 시작된 우연한 만남은 운명적인 사랑, 그리고 평범한 일상의 행복으로 이어졌다. 결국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긴다는 진실을 두 사람은 증명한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